안녕하세요, 대표님.
네, 안녕하십니까. 믿음종합자동차 매매상사 대표 김용세입니다.
네, 그 옛날에 이제 개인 택시 운전을 한다, 개인 택시 구입을 한다 하면은 이제 연세 많은 분, 쉽게 이제 우리가 얘기할 때 이제 퇴직하고 어 그래도 만만한 게 개인 택시다 해서 퇴직하고 이제 하시는 분이 많았잖아요.
네네. 네. 네. 네네.
어 근데 요즘에는 약간 그 세대가 좀 자꾸 바뀌어가고 있다고 그래요.
네네.
네, 구입하는 연령대 요게 어떻게 변했나요?
네. 사십 년 동안 이렇게 그 매매 상사를 하면서 이렇게 지켜본 과정을 이렇게 쭉 보면은 전에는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이 개인택시를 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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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왜 그러냐면은 개인택시를 떼면은 개인택시 그 금액이 전에는 뭐 오천만 원, 육천만 원, 칠천만 원 하더라도 좀 어려운 시기이고 또 그렇게 구해가지고 이렇게 구입하기가 좀 쉽지는 않았어요.
네. 네.
한데 요즘은 그 좀 다양해졌어요.
네.
왜 그러냐면은 이제 뭐 사람들이 그 젊은 사람 층이 학교도 뭐 대학교도 또 고등학교 뭐 이렇게 졸업을 하고도 직장 취직을 하, 하고 싶어도 이게 그 취업이 잘 안 되고 취업하더라도 월급이 그렇게 많이 받는 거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적게라고 생각하겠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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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이제 개인 택시를 했을 때는 수입이 어, 얼마인가 어, 저기 직장 생활했을 때 비교를 했을 때 그래도 개인 택시가 좀 낫죠.
네. 네. 네.
어, 또 이제 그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전에는 그 영업용이라는 걸 삼 년 이상 또 무사고로 해서 이상이 없어야만 개인 택시 살 수가 있어요.
네. 네. 그렇죠. 예.
그런데 요즘은 경력이 없다 하더라도
네, 네.
이제 면허증을 딴 지 오 년만 지나면은 인천 지역에서 일 년 이상 살고 하면은 양수교육이라는 게 있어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양수교육, 이제 운전 정밀 교육 받고 택시 자격증 따고 그리고 양수교육만 받으면은 개인 택시를 살 수가 있어요.
네. 네. 네.
또 그런 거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정년 퇴임을 해서 직장 생활을 하, 하다가 그만뒀는데 나이는 젊어서 지-, 직장 생활을 정년 퇴임을 했는데 무엇을 할까 찾아보다가 경찰직을 하던 다음에 또 뭐 공무원으로 있던 뭐 일반 직장 생활을 하더라도 그 무엇을 할까 여기저기 찾아보다가 그래도 개인 택시가 괜찮다 해가지고 여기저기 수소문해가지고 개인 택시 하려고 오시는 분들이 많고, 또 그렇게 이제 우리가 알려드리죠.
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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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제 택시 자격증을 따가지고 양수 교육 받으면 살 수 있습니다 하면은 이제 퇴직금 받던 돈도 있고 그러니까는 가서 구입하시는 분도 많고, 그래서 요즘에는 개인 택시 구-, 구입하시는 분이 다양하게, 에, 했던 그 많이들 저기 개인택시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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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연령이 어떠한 연령대가 이제는 특정 연령대가 없어졌다 이 말씀이네요.
예. 네. 네, 네, 네.
네,
그리고 이제 여기 뭐 개인 택시는 여기 뭐 이렇게 그 정년퇴임이라는 게 없고 건강만 하면은 언제든지 할 수, 건강하면 하기 싫다까지는 할 수 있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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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렇기 때문에 많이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
네, 네. 알겠습니다.